얘들아, 자, 일단
아, 기다려. 다시, 다시 말해.
얘들아, 일단 일단 내가 내 가게 뒤에 상자 설치해놨어.
어.
내가 거기에 너희들 이름을 적어둘 거야.
음.
자기 이름 적혀진데 자기 필요 없는 아이템 넣거나 해.
응. 오케이.
야, 거기 민트 거야.
아, 그래. 리버.
뭐해?
그냥 빼. 그냥 그쪽에 놔둬도 되잖아. 어차피 다 쓰레기인데. 그냥 쓰레기통 같은 거네요.
아니, 쓰레기통도 되고 자기 물건 보관하는 데야.
아, 그러면 이걸 일단 비상용으로 넣어야 알겠다. 저희가 오늘은 새로운 컨텐츠 위더 잡기를 해보겠습니다. 게스트는 두 분이시고요.
하나 상자 보고 있다 와. 알겠지?
곧, 어, 곧. 치킨을 일단 챙겨가고요.
자, 이제 준비 다 되신 분은 자, 이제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유튜브 찍는 거 알죠? 그리고 죽어, 죽어도 그게 있어요. 다시 살아날 수가 있어요.
응.
아, 그거 알아두시고. 아, 그리고 상자 폭파되면 다 사라지는 거잖아.
기반함으로 막아둘 거야.
아, 그래. 다행이네. 그 우리는 어떻게 나와? 어떻게 하는지 알겠다. 다락문 같은 걸 설치하는 거구나.
어, 저, 저기다, 그게. 어, 할렐루야.
자, 일단 첫 번째 배틀은 네, 아, 아트, 아이씨, 아테, 아트님과 어, 민트님의 싸움으로 볼 수 있겠고요.
할렐루야.
네, 아트님과 민트님의 싸움입니다.
여러분은 잠깐만요.
이분, 이긴 분이 저랑 싸우는 거고요. 문 설치해.
근데 뭔가 민트가 이길 것 같아.
괜찮아요.
묘한 기분이 들어.
어, 일, 일, 어, 삼, 삼, 이, 일로 보상인데요. 제가 또 럭키블럭을 깔 겁니다.
아, 이렇게 블럭 너무나 까기 힘들어.
그러면, 미,
그럼 그때는 조금만 까자.
응, 삼 등은, 어, 열다섯 개, 이 등은 삼십 개, 일 등은 육십 개? 아니, 일 등은 모르겠다. 나중에 생각해보자.
물론 재밌다.
일단 두 명이서 싸워야 돼요. 자, 민트님 나오시고요.
노예하고 있었는데. 창피해.
자, 여기서 이제 싸, 아, 들판에서
아,
잠깐만요.
싸우시네.
그러면 혹시나 모르니까 내가 그걸 만들겠다.
뭐?
내가 다시 건우 상점으로 돌아왔다.
어떻게 나와?
그럼 거기 건우 상점도 된다 할래?
그래? 마음대로.
견아 멀리 떨어져.
어, no, 창피해.
자, 궁뎅이 맞춰볼게요. 양, 양 눈 한번 맞춰볼까? 어, 죽었다. 눈알이 터졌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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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출입문이네요. 할렐루야에 빠진 민트.
나, 나 그 할렐루야 당연해야지.
아, 잠깐만요. 아트님, 아트 상점 할 때 그게 필요해요.
뭐?
그 상자 한 개 더 필요해요.
<clears throat> 왜요?
알죠?
할렐루야.
왜요?
왜냐하면 일단은 우리가 준 다음에 아트님이 저희한테 다시 줘야 되는데 그게 좀 헷갈리잖아요.
아, 저 만들어놨어요. 걱정 마세요.
한 개밖에 없는데.
그래?
어.
아, 무슨 말? 알겠, 잠깐만.
만들어. 일단 둘, 둘이서 일단 싸워야 돼요. 언제 싸울래요?
지금 만들고 있어.
설마 경기장을 만들, 지금 만들고 있다는 건 아니겠죠?
어차피 간단해요. 이제 다 만들어가요.
아, 만드는 거였어? 너가 준비한 줄 알았어.
준비했어. 이리 와봐.
가자, 일단. 튼튼하겠네. 근데 나오는 사람도 생각해야지.
사다리.
아!
야, 우리 싸우면서 티엔티를 터뜨릴 건 아니잖아.
그건 그렇지. 해, 빨리. 자, 자, 일단 아트님과 민트님의 싸움. 과연 어떻게 될까요? 한번, 잠깐만요. 음...
민트님 필요 없는 거하고 귀한 건 다 넣어놨죠?
네, 제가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그래, 난이도 평화로움 해주시고요.
음, 네.
서바이벌 할게요.
이렇게 했어요.
어떤?
진짜 유튜브 같지, 이거.
뭐?
봐봐.
오, 좋아, 좋아. 자, 민트님, 자, 준비.
봐봐, 봐봐. 아트님.
오.
자, 일단 둘이서 싸우는데요.
내가 그럼 저기 있을게요. 뭐 하는 거임?
그눈이 아무것도 안 들고 있어야.
왜, 왜, 왜?
그래야 화면.
아, 그래도 지금 화면이 안 보여. 자, 준비하시고, 시, 아, 잠깐만요. 아트님, 갑옷 안 입으세요?
네, 없어요.
아, 준비, 시작! 한판 승부인데요. 여기서 이기시는 분이 과연 누굴까요?
예, 예.
오!
저 민트 아이템이 없어.
아트님이십니다. 어, 알아. 원래 그렇게 해놨어, 내가.
다시 원래 이쪽에 있거든.
아, 그 대신 민트는 건우랑 또 붙어.
왜?
아니, 그래야지.
아니, 너랑 나랑 붙어야 돼. 그게 규칙이야.
근데 만약에 내가 지면 민트랑도 붙자.
그래. 네, 허그 숨기기 없애고요.
근데 아까 전에 나 렉 걸렸었거든. 한번 더 할래, 경훈아?
아니, 어쨌든. 자, 준비. 아니, 기다려보세요. 네. 왜? 진 게 싫어? 준비하시고, 어? 괜찮아, 이거 이겨, 저도 괜찮아.
민트야, 누나 응원해줘.
지면 경훈이 놀고, 이거 럭키블록도 적게 받아. 준비하시고, 시작! 어?
나 피 다 안 채웠었어.
아, 그래. 그럼 다시 와, 다시 와.
연속 죽음.
줘봐. 네, 안 채워줬다고 했으니까 제가 다시 할게요.
그럼 민트가 더 세? 아까 민트가 화살 있던데 너희 둘이 붙어봐봐. 누가 더 센지.
음, 그럴까? 기다려. 일단 아트, 일단 아트랑 싸울게요.
민트는 어때?
진짜 붙어야겠어.
너.
자, 여기 준비하시고 시작! 나이스. 네, 저는 민트님과 놀, 아니, 싸울까요?
아니요.
그럼 자, 일단 일 등, 이 등, 삼 등을 정해야 되니까. 줘봐. 아트님, 아, 그럼 아트 상점에서 저희 다 바꾸죠. 일 등, 아니, 삼 등은 열다섯 개, 이 등은 삼십 개, 일 등은 그거 하죠. 삼십오 개. 다 나눌 수 있겠어?
민트야, 속상해하지 마. 그 대신 너 귀한 상품이 있어.
어때, 슬퍼?
이 물놀이장에 들어가지 말아봐.
알았어. 화났지?
아니.
화났어? 어?
음.
아, 아, 민트님이 지금 화나신 것 같은데 아니었대요. 제가 오해한 거 같네요. 자, 일단 아트님 만들어주세요.
자, 뭐 만들어?
근데 우리는 지, 이거는 우리 그냥 미니게임이야, 알지?
음.
아니.
우리 보스 싸, 같이 싸우는 거야.
자,
네.
자, 뭐 부탁하실래요?
일단 삼십오 개 주세요, 럭키블럭. 이겼잖아요.
럭키블럭 삼십오 개.
그 다음에 여기서 상점 바꿀게요. <clears throat> 잠깐만, 황금사과도 사주나?
나 황금타가 있어.
근데 좀 비용이 있는데.
건강아, 아니, 거, 리버야.
뭔데요? 왜,
나
어, 철괴 한
왜? 기다려봐,
황금타가 있어.
개입니다.
기다려, 기다려. 어?
철괴 한 개.
아니, 뭔 소리야.
아니, 창업한 거야.
귀, 귀한 거에 한 개씩 하는 거지. 솔직히 그렇다 치면. 야, 야, 그, 야, 그렇다 치면 내가 할게.
자, 럭키블럭 뭐, 몇 개?
제, 제가 상점할게요.
럭키블럭 몇 개? 아, 니가?
삼십오 개. 어, 내가 할게.
아니야.
아니야, 그게 아니고.
너가 비용을 그렇게 정하면 안 돼.
알겠어, 안 좋아. 자, 민트 발 밑에 있는 상자. 이 누, 누구야? 출입 금지되어 있는 문네.
조금만 뒤로 가줄래?
그런데 난 황금사과 있다. 그 럭키박트.
저 lucky block 할게요, 다시.
나 민트는 그럴까?
근데 알지? 그 에메랄드, 어, 아니, 그냥 귀한 물건은 다 바꿔주는 거지.
그럼?
안녕하세요. 누가 가게 주세요.
응. 야, 완전 느낌 좋고요.
아, 오늘은 광고하는 날인데.
야, 평화로움으로 하니까 이렇게 좋은 거구나. 야, 이거 되게 좋다. 야! 야, 이거 좀 심한데? 저, 저기요?
너 참.
와! 얘들아, 우리 오늘 깨자. 솔직히 나 이거, 오늘, 우리 이거 못 깨면 나 오늘 울 거야. 너무 속상해서.
저번에도 그렇게 말했어.
지난번에 그래도 이겼잖아.
그렇네.
아, 생각해보면 아트님한테, 아, 잠깐만. 야! 어짜. 어, 다행이다. 아트님한테 이거 드릴게요.
뭐?
뭐냐? 다이아몬드 갑옷. lucky block 한 게 없었어요. 망함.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는 좀 그만 외치시길.
쉬어요, 할렐루야,
안 돼! 공포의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 제발요. 근데 이거 진짜 잘 만드신 것 같아요, 제작자님이. 저희 오늘 위도 만들고.
블루의 해야지.
안 되겠다. 저희 오늘 이거 파밍만 다 하고 그냥 끌게요. 다음 화에서 만나죠.
끝이다.
마지막은, 아. 오늘 우리 오프닝 찍어야 될 것 같아요.
이거 삭제하지 않고.
클로징. 그러니까 나도. 아, 안 하면 되잖아. 네, 여러분, 저는 다 했습니다, 파밍을. 일단은 아트님이 이리 오세요. 아트님은 지금 그쪽으로 오시고요.
왜요?
제, 제, 어, 쟤는 왜 여기 있냐? 내가 죽이고 올게.
어, 손님인가 봐.
저기 안에서 잘 봐. 리버에 있는 데에서, 리버 상자에서 그거 꺼내. 갑옷. 좋은 거. 다이아 갑옷이라든지.
꺼냈어.
진짜세요?
자, 그럼 상품은 뭘로 바꿔드릴까요?
네, 그럼 여러분 이제 우주상, 아이, 아트 상점 바로 해보죠. 일단 여기가 주는 곳이죠?
네. 아, 여기가 이쪽 아트 상점 돼 있,
여기가 주어서, 야, 뭐야? 저만 이 소리 들려요? 아. 자, 여러분 됐어요.
자, 아트 상점 돼 있는 상자가 네가 아트한테 뭐 줄 물건 넣는 것이고 맡기거나 줄 물건.
응.
그리고 아무것도 안 써져 있는 상자가 아트가 너희, 너희한테 뭐 주는 상자예요.
응. 아니, 아니, 기다려봐. 일단은 제가 먼저 할게요, 민트님 알겠죠? 일단 제가 다이아 다 줄게요.
오, 이분.
엔더눈도, 엔더눈도 포함이 되지.
포함 되죠, 되죠, 되죠.
아, 안 돼, 안 되겠어. 황금사과는 안 돼. 황금사과 일곱 개에다가 럭키 소드 주, 줘야 되나? 자, 됐어요. 아, 레깅스는 좀 별론가? 민트가 안 넣어도 되는데. 아, 민트야 다 넣어. 너 다이아 같은 거 다 넣어야지 우리가 이길 수 있는 거 알지? 응? 민트야?
어이구, 주민분 여기 오시면 안 돼요.
아니, 안 줄 거야?
뭐?
알겠어. 그럼 우리 오늘 망한 거야. 민트 때문에.
왜? 나이.
민트가 lucky block 안 준대. 안 만든대. 그 대신.
나이.
그, 그 오늘 민트 때문에 못하겠네.
알겠다, 다 줄게.
숟가락 나왔네. 뻥이야. 안 줘도 돼. 그 민트 까라고 안 주는 거야.
오, 상품 많이 좋네요.
민트야? 민트야 죽었어? 민트야? 안 줘도 된다니까. 어, 안 돼! 응. 괜찮아요?
<laughs>
네, 여러분 그럼 저희 이제 close를 찍을게요. 그냥 빨리 찍을게요. 네, 여러분 그럼 다음 화에서 위더를 없, 아니, 위더를 한번 죽여보도록 하죠.
구독!
그럼 안녕.